안녕하십니까. 원주권 뉴스입니다. 주말 사이 도내에서 여섯 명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온 가운데 의심 환자 숫자도 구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지난 이십이일 춘천과 삼척, 속초 등에서 다섯 명, 어제 강릉에서 한 명 등 모두 여섯 명이 도내 확진자로 확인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또, 또 접촉자 등 사백삼십삼 명에 대해 자가격리를 하고 확진자가 다녀간 춘천 세명동 신천지센터 등 모두 열일곱 곳을 폐쇄했습니다. 현재까지 도내에서 구백오십칠 명이 의심 환자로 분류돼 육백오십팔 명이 음성 판정을 받았고 이백구십삼 명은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원주시가 도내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 발생에 따라 대응 체계를 강화합니다. 원주시는 이 단계 대응 조치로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아홉 개 실무반 스물한 개과 마흔다섯 명으로 확대 편성하고 경로당과 복지관 등 취약시설을 폐쇄하며 터미널과 역 등에 대한 방역 횟수를 늘린다고 밝혔습니다. 관내 신천지 교회와 모임방 등 스물여섯 곳에 대한 폐쇄 여부도 전수조사를 마쳤다고 덧붙였습니다. 원주시에는 지금까지 의심 환자로 검사를 받은 이백삼십사 명이 음성 판정을 받았고 현재 스물여섯 명은 검사가 진행되고 있으며 이 중 한 명은 재검을 의뢰한 상태라 긴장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도내 확진자가 발생한 지역 어린이집에 휴원 조치가 내려진 가운데 아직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은 원주 지역은 어린이집 등원 자제가 권고됐습니다. 원주시는 각 어린이집을 통해 학부모에게 등원을 자제하고 최대한 가정에서 보육할 것을 권고했으며 돌봄이 필요한 가정은 수요조사를 통해 당번 교사를 배치하라는 긴급 보육 운영 지침을 내렸습니다. 또 원주에 확진자가 발생할 경우 어린이집에 즉각 휴원 조치를 내릴 방침이며 감염 우려로 결석한 경우는 출석으로 인정해 보육료 지원에 문제가 없도록 할 계획입니다. 횡성과 영월, 평창 등 군 지역은 오는 이십팔일까지 지역 어린이집에 대해서 휴원 조치를 내렸습니다. 원주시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공공체육시설에 대한 임시 휴관을 실시합니다. 원주시는 내일부터 오는 사월 십일까지 국민체육센터와 드림체육관, 농민문화체육센터와 치악체육관 등에 대한 전체 시설 이용을 임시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양궁장과 태장체육공원, 환경체육단지 등 야외 체육시설에 대해서도 휴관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원주시는 이번 휴관 기간에 소독 방역과 더불어 시설 유지보수 공사를 실시할 방침입니다.
각 시군에서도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서 공공시설의 운영을 중단하는 등 총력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횡성군은 횡성실내체육관과 도서관, 청소년 수련관, 문화예술회관 등의 공공시설을 임시 휴관하고 횡성과 둔내, 안흥에서 열리는 오일장도 운영을 중단했습니다. 평창군은 방역 차량을 추가로 확보해 역과 터미널, 군청 등 다중이용시설과 사람들이 많이 찾는 주요 지점에 대한 방역 소독을 확대 실시했습니다. 또 취약계층에 마스크와 손소독제, 세정제 등을 지원하는 등 코로나십구가 종식될 때까지 방역 활동에 총력을 쏟는다는 방침입니다. 강원도 내 코로나십구 확진자 여섯 명과 접촉한 도민이 삼백칠십일 명으로 어제보다 쉰 명 증가했습니다. 최문순 도지사는 오늘 기자회견에서 춘천과 강릉, 속초와 삼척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확진자 접촉자 삼백칠십일 명을 모두 자가격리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가운데 이상 징후자는 쉰여덟 명으로 서른세 명은 음성 반응이 나왔고 나머지 스물다섯 명은 검사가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최 지사는 코로나십구 대응 단계가 심각 단계로 격상된 만큼 격리를 거부하고 고의 이탈할 경우 고발 조치하는 등의 강력하게 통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조금 전 뉴스 진행 매끄럽지 못한 점 시청자분들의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